3월 26일 화요일 또 부인하니 닭이 울더라는 제목으로 요한복음 18장 12에서 27절의 말씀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의 시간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복음이 들리기 원합니다. 구속사의 말씀이 깨달아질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이 말씀이 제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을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에 군대와 천부장과 유대인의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잡아 결박하여 먼저 안나스에게로 끌고 가니 안나스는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장인이라. 가야바는 유대인들에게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권고하던 자러라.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예수를 따르니 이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람이라. 예수와 함께 대제사장의 집 뜰에 들어가고 베드로는 문 밖에 서 있는지라. 대제사장을 아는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문 지키는 여자에게 말하여 베드로를 데리고 들어오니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하니 그가 말하되 나는 아니라 하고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아랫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대제사장이 예수에게 그의 제자들과 그의 교훈에 대하여 물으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드러내놓고 세상에 말하였노라. 모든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과 성전에서 항상 가르쳤고 은밀하게는 아무것도 말하지 아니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내가 무슨 말을 하였는지 들은 자들에게 물어보라. 그들이 내가 하던 말을 아느니라. 이 말씀을 하심에 곁에 섰던 아랫사람 하나가 손으로 예수를 쳐 이르되 네가 대제사장에게 이같이 대답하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말을 잘못하였으면 그 잘못한 것을 증언하라. 바른 말을 하였으면 네가 어찌하여 나를 치느냐 하시더라. 안나스가 예수를 결박한 그대로 대제사장 가야바에게로 보내니라. 시몬 베드로가 서서 불을 쬐더니 사람들이 묻되 너도 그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아니라 하니 대제사장의 종 하나는 베드로에게 귀를 잘린 사람의 친척이라. 이르되 네가 그 사람과 함께 동산에 있는 것을 내가 보지 아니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또 부인하니 곧 닭이 울더라. 아멘. 도움말입니다. 천부장은 1000명의 병사를 통솔하는 지휘관을 말합니다. 결박하다는 몸이나 손 따위를 움직이지 못하도록 동이어 묶다를 뜻합니다. 대제사장은 성막에서 제사일을 담당했던 제사장 중 최고의 신분으로 신약시대에는 산헤드린 공회의 의장 역할을 했습니다.
본문 요약입니다. 군대와 천부장과 유대인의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잡아 안나스에게로 끌고 갑니다. 대제사장이 예수께 그의 제자들과 교훈에 대해 묻자 예수님은 내가 드러내놓고 말하였으니 들은 자들에게 물어보라고 하십니다. 한편 예수님을 뒤따라가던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자 곧 닭이 웁니다. 오늘의 중보기도입니다. 우리나라 주부와 직장인들이 가정과 일터에서 세상 문화와 타협하지 않고 질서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아멘. 본문 해설입니다. 첫 번째, 결박되신 예수님 12에서 18절의 내용입니다. 유대인의 하수인들이 예수님을 잡아 결박하고 안나스에게로 끌고 갑니다. 예수님이 영혼을 구원하고자 두루 다니시며 복음을 전하셨지만 그 결과는 결박당함입니다. 이처럼 나도 말씀대로 믿고 적용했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고 오히려 각종 고난으로 결박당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환경으로 내 죄를 깨닫게 하시고 회개하도록 이끄셔서 나와 우리 가정을 회복시키십니다. 따라서 성도는 결박당하는 고난이 오더라도 끝까지 공동체에 속해 가야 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억울하게 결박당한 것 같은 일은 무엇입니까? 그 일로 하나님이 나를 새롭게 하실 것을 믿습니까? 두 번째, 신문하고 치는 사람들 19에서 24절의 내용입니다. 대제사장이 예수님의 교훈을 물어봅니다. 말씀을 사모하기 때문이 아니라 고소거리를 찾기 위해서입니다. 이에 예수님이 어떤 불법적인 행위도 하지 않고 회당과 성전에서 복음을 전했다고 말씀하시자 곁에 섰던 아랫사람이 손으로 그분을 치며 폭력을 행합니다. 이처럼 가족이 구원받도록 늘 기도하고 말씀을 전해도 나에게 돌아오는 것은 나를 아프게 하고 상처 주는 말과 행동일 때가 있습니다. 그 일이 너무 억울하지만 인내하며 감당할 때 구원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말로 나를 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럼에도 그가 구원받도록 애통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인내합니까? 세 번째, 부인하는 베드로 25에서 27절의 내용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신문을 받으시는 동안 문 밖에서 모든 상황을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너도 그의 제자가 아니냐고 추궁하자 그는 나는 아니라고 하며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합니다. 그러자 곧 닭이 웁니다. 사람의 열심에는 한계가 있기에 우리는 내 열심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야 합니다. 자기 희생과 십자가 길이 싫어 나는 아니라며 핑계대지 말고 내 죄를 인정하며 회개할 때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지금 내가 십자가를 지기 싫어 나는 아니라고 하면서 합리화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기도하기는 영혼 구원 때문에 애통하기보다 변하지 않는 환경 때문에 슬퍼하는 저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여전히 세상 가운데 결박당해 말씀을 누리지 못하는 저의 믿음 없음을 회개합니다. 이제는 내 열심을 내려놓고 나는 아니라는 말 대신 회개의 고백을 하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묵상 간증입니다. 주일마다 부인하는 자란 제목으로 황현정님의 말씀 적용글입니다. 저는 모대학 실험실에서 살아있는 식물들을 연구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주일이라도 출근해야 할 때가 종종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예배와 교회 소그룹 모임을 빠지지 않으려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성과를 보고해야 할 시기가 다가오면 마음이 불안해져 주일을 지키지 않고 실험에 매달리곤 했습니다. 주일 오전 예배 대신 오후 예배를 드리다가 나중에는 현장 예배 시간을 지키는 것도 벅차다고 생각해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했음에도 실적이 확보되지 않으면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것마저 포기하고 저녁에 교회 홈페이지에 업로드되는 예배 동영상을 보며 말씀만 겨우 들었습니다. 그러던 중 저는 다른 연구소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곳 연구원들은 실험 일정이 주중에 마무리되지 않아도 주일에는 무조건 쉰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제 처지와 비교되어 질투가 났지만 안 그런 척했습니다. 그리고 속으로는 그렇게 대충 실험하고 무슨 좋은 데이터를 기대하겠어 라며 비판하고 정죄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뒤 오직 인정받고자 매달려온 연구가 조기 중단되고 실험실 문까지 닫게 되면서 강제로 퇴사를 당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저는 이 사건을 계기로 베드로가 자기 목숨이 위험할까봐 여종과 아랫사람들의 물음에 세 번이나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고 부인했듯이 저 역시 실적 확보를 예배보다 소중히 여기며 세상과 타협하고 주님을 부인한 것을 회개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는 것이 악하고 음란한 이 세상에서 나 자신을 지킬 수 있는 비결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주님을 부인하고 얻는 모든 것은 무용지물임을 기억하며 가겠습니다. 그럼에도 언제든 내 유익과 안위에 따라 예수님을 또다시 배반할 수 있는 자임을 인정하며 닭이 울듯이 저의 죄를 일깨워주는 공동체에 잘 속해 예배를 소중히 여기며 살겠습니다. 이분에 적용하기는 주일날 온라인 예배가 아닌 현장 예배를 시간에 맞추어 드리겠습니다. 직장을 구할 때 주일 성수를 온전히 할 수 있는 곳에만 지원하겠습니다. 입니다.